안녕하십니까, 정선아지매입니다. 오늘은요, 어젯밤에 말굽버섯이 주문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제가 손질을 해서 이렇게 이제 지금 썰어서 택배가 나가려고요. 아, 제가 썰으니까요 힘이 부족하네 확실히. 야, 썰기가 작두도요 저희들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국산 걸로, 아유, 안 들어갖고 다시요 대장간 가서 산 겁니다. 2년 전에. 자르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. 보세요. 말굽버섯 제가 정말 힘겹게 따온 건 이제 시집 보냅니다, 여러분. 우와 우와. 이야, 이 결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오, 세상에 쉬운 게 없어요. 이래갖고 요거는 이제 전지가위를 이렇게 하면 잘라도 되거든요. 마침 신랑이 저희들 산에를 안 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겸사겸사 세차도 하고 말굽버섯도 이제 이렇게 썰어서 아유, 택배 나가려니까 제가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안 되네, 안 돼. 힘이 부족해. 정선아줌마도 힘 하면은 정선아줌마인데. <laughs> 우와. 야, 얘들아, 좀 이거 한번 보세요. 쉽게 좀 잘려라, 잘라줘라. 응? 이게 두껍고 커가지고 자르기가 더 힘드네요, 여러분. 아우, 밖에 너무 추워서요. 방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어요. 으차, 영차, 영차, 영차. 보세요.
결대로 하니까 더 잘 잘라지네. 이제는 요거 이제 두 개째. 첫 번째 거는 자르고 다 자르고. 이게 생각보다 커요. 큰 거 두 개가 나갑니다. 결대로 하니까 더 잘 나가네. 잘 잘라지네. 영차. 약용버섯은요, 이렇게 솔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. 이런 걸로 이렇게 깨끗하게 빗긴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전지가위로요. 전지가위도 이번에 또 다시 샀어요. 그래서 전지가위로 이제 전지가위로 자기 그냥 아예 쓰는 게 안 나? 두 개가 금방 뚝딱했습니다. 이제는 더 잘게 잘게 쓸 겁니다, 여러분. 이것도 물 끓여 먹으면요, 약용버섯이 정말 몸에 좋아요. 면역력, 항균, 뭐 어마어마하죠, 효능이. 저도 이제 장갑 끼고 잘게 한번 쓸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시간이 몇 시고, 11시 반 다 돼가네요. 행복한 점심시간 되시고요. 오늘은 12월 3일이네요, 여러분. 오늘도 즐겁고 정말 활기차게 잘 보내십시오, 여러분. 저는 또 언제나 또 열심히 또 산에 가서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달려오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게 보내십시오, 여러분.